하이용.
아이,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Hi hi. 1번님.
네?
찍어주세요. 옷 달라고요, 3번님? 아야.
찍었어요?
감사합니다.
귀엽다. 님 말고 저요.
되게 이상한 사람이시네요.
<laughs>
아,
뺑글뺑글. 뺑글뺑글. 어? 1레벨. <gasps> 이제 봤어. 완전 귀엽다. 1레벨은 귀엽다. 3번님, 3번님.
네.
예. 4번님은 예쁜 옷 입고 계시네요. 야!
감사합니다.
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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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,
네.
네.
<laughs>
간만에 랜덤 스쿼드 하는데 처음 진짜 진짜 오랜만에 들어보는 것 같아요. 화이팅.
와요.
한 팀이죠? 한 팀?
어, 그렇네.
하나, 둘, 셋, 넷.
네.
네.
이 집안에도 있어. 담벼락. 아! 내 머리! 안 돼!
안 돼!
안 돼.
죄송해요.
안녕하세요. 어? 어? 이 익숙한 빨간 모자는? 어?
어,
외로운 둘리는 귀여운 야! 아기 공룡. 호이? 어? 이 옷은? 전판 3번님 같은데. 또 옷 달라고? 맞네.
어디 갈까요?
안녕하세요.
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그러면 2번님이 찍어주세요.
파이널? 네.
오케이.
NN.
<laughs> 화이팅.
화이팅!
파이팅!
화이팅.
화이팅.
같이 내렸어요. 총, 총, 총.
제 앞에 한 명.
들어왔다. 나가, 이 새끼야. 어, 아, 얘네, 여기도 사람이. 어?
바로 앞까지 붙었어요.
걔 기절. 연막 까드릴게요.
감사해요.
3번 핑이 같은 팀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저기도 있었거든요?
살리러 갔나 본데요?
앞에 나무 2번 ping. Nice.
자전거 사운드.
자전거.
다리, 다리, 다리.
확인 확인.
다리.
뛰어야지, 뛰어.
저희 봤어요?
Good good. 안 돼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,
어디서 익숙한 목소리가 들립니다.
안녕하세요.
어,
빨간 모자. <laughs>
안녕하세요.
인연인가 봐요. 와, 급한 끝나고 저 우유 마시고 왔는데 방금 돌렸거든요.
아, 진짜요?
이걸 또 만나네.
난 커피 마시고 한 판 더 했는데.
축하드립니다.
안녕하십니까. 아, 여기는
익숙한
화이팅!
<laughs> 화이팅.
화이팅 해주셔야 되는데 화이팅 해주십시오.
아, 님들 스쿼드인가요?
아닙니다.
아, 네. 보기 좋습니다.
감사합니다.
랜덤인데 지금 세 판째 만났어요.
아, 그럼 인연이네요.
이번엔 오래 봅시다.
네.
계속 광탈해가지고. 나이스 3번님, 나이스 핑. 식사하셨습니까, 여러분?
밥 못 먹었는데요.
아직이요.
아직이요?
이제 퇴근했어요.
네.
오케이, 이거 그럼 이거 하고 다 같이 밥 먹으러 갈까요?
만날까요?
과장님 오늘 뭐 먹나요?
6배 필요 없으시죠?
저는 괜찮습니다.
필요하세요?
4번. 네, 4번.
어, 여기, 여기, 여기. 1평에 6배랑 보정기 있어요.
아리가또.
고제마스.
<laughs> 다 받아주시.
예.
1번님 텐션이 좋네요.
그러니까요.
지금 배고파서 약간 호이! 보급 떨어졌다. 조금 더 이쯤? 1핑쯤 떨어졌어요.
차소리.
헛소리.
보급 먹으러 간다. 쏠까요? 지금 여기?
따로 됐는데? 얘네 네 마리인데? 풀코드인데?
네, 하나 우측으로 벌렸고.
더, 하나 더, 집 두 명 들어갔어요.
두 마리 들어가고.
세 명 보급으로 뛰고.
건너오겠다.
먹고 간다.
뛰어볼게요.
차 타면,
안 타는 것 같아요.
아, 차 타면 한번 쏘고 싶어.
아, 연막 뿌렸어요. 얘네.
차 안 타네.
이 집 쪽에 둘 내렸거든요.
이 집에 지금 한 마리. 아, 다 나갔다, 다 나갔다.
나온다.
걔 기절? 2번 핑. 살리러 가고 있어요.
여기 있다.
걔 다시 기절.
아, 뒤에 다른 애 있다.
또 살리러 와요.
개핑 있는데 한 명 있거든요. 개피예요.
하이나 담벼락 하나.
예, 제가 잡을게요.
4번 핑?
하나는 여기, 그 뒤에.
길 건넜어, 건넜어. 저거 봐드려야 될 것 같아요. 4번님 위험하다. 제가 갈게요, 4번님. 아까 보급 먹던 애들. 2명 킬 떴어요. 4번님 쪽 볼게요. 아까 기절이었던데 2명 붙었거든요. 4번 핑이 있어요, 4번님?
네, 이거 제가 잡을게요.
여기, 여기, 여기.
네, 제가 같이 볼게요. 오른쪽으로 돌았어요, 지금. 1번 핑 돌.
네, 확인. 근데,
뺀다. 오른쪽 차 소리.
한 대 맞춰놨어요. 예.
쏘리.
걔 킬 바로 킬. 어? 다른 애가 쏴준다.
저 위에 또 다른 팀 있어요, 위에.
예, 돌 뒤로 뺐어요.
걔 킬. 건너오세요.
아, 오케이.
아, 구상이 이제 없는데.
저한테 하나 남아있는데.
제 집에 있어요.
일단 in circle이에요.
우측에 돼 있다.
아, 되나 이거? 아이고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